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성경을 보는 사람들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죠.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죠. 믿는다, 예수를 믿는다. 그 믿음에는 또 분량이 있다고 해요. 믿음이 좋은 사람들은 예수님께 칭찬을 받았고 세상에서도 섬기는 교회 목사님께 아주 기쁨이 되죠. 그 믿음이 크다라는 것, 참 상급이 있다는 생각이 분명히 드는데요. 저는 오랫동안 도대체 우리가 무엇을 믿으라는 것인가? 어떻게 믿으라는 것인가? 그리고 왜 우리더러 믿음이 없다라고 말하는가? 왜 그 믿음이 어렵다고 말하는가? 이런 여러 가지 것에 대해서 제가 궁금했었어요. 제가 중학교 다닐 때 성당을 다녔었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제가 학교 다닌 학교가 미션스쿨이었어요. 데레사 여중이라고 부산에 있는데 그 학교를 다녔어요. 학교 안에 성당이 있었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그 신부님이 집례하시는 미사를 드렸었거든요. 근데 그 신부님께서 항상 저희 어린 학생들, 중고등 학생들을 앉혀놓고 미사를 드리면서 우리가 믿음이 없다고 하시는 거예요. 앞으로 그 믿음이 자라날 여지도 없다는 듯이 말씀하셨어요. 너무 그것이 속상하고 탄식하시는 그런 어조로 언제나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제가 어느 날은 속으로 짜증이 났어요. 저 신부님은 도대체 믿음이라는 게 뭔지 우리한테 가르쳐주지도 않고 왜 우리에게 믿음이 없다고 말하는가. 뭐든지 배워서 하면 되지. 우리한테 가르쳐주면 나도 그 믿음이라는 걸 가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게 그렇게 좋은 거라면 나도 한번 가져보고 싶다. 뭔지 가르쳐주기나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시간이 많이 지나서 제가 대학생이 되어서 성경을 읽기 시작했는데 그때 이제 신앙생활하고 성경을 읽고 교회를 다니고 할 때 그 신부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이 없다라고 말씀하신 그때 그 말씀, 그리고 제가 어, 속으로 억울했던 그런 마음들, 그게 제 신앙생활 하는데 제가 성장하는데 아주 좋은 밑거름이 됐던 것 같아요. 어, 뭐든지 생각을 이렇게 깊이 하잖아요. 그 생각이 어, 우리를 자라게 하는 것 같아요. 더 많이 성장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생각을 하고 뭐 답이 없어 보이지만 고민을 하다 보면 많은 시간이 지나면서 그 생각들이 이제 우리가 알지 못했던 새로운 길로 우리를 인도해 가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시거든요. 근데 그때 예수님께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먹이고 사람들은 기쁨으로 기적의 떡을 먹었어요. 어떻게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일 수 있겠어요? 거기 있었던 사람들이 다 기적의 떡을 먹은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도 다 그 떡이 기적의 떡이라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랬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자리를 급하게 떠나셨어요. 제자들도 그 갈릴리 바다라고 하는 그 바다 건너편으로 얼른 보내시고 당신은 산에서 따로 기도하다가 그 밤에 폭풍우 치는 바다를 물 위로 건너서 걸어가지고 제자들과 함께 그 건너편으로 가버리셨어요. 그런 예수님의 어떤 행적을 보면요, 당신에게 기적의 떡을 먹고 너무 기뻐하면서 환호성을 질렀던 사람들을 피해버리셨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바다를 건너서 예수님을 쫓아왔을 때, 바다를 건너서 예수님을 물어물어 찾아서 쫓아왔어요. 그래서 너무 반가워하면서 랍비여 여기 계셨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하나도 반가워하시지 않아요. 저는 교회를 개척하면서 목사님과 함께 열심히 전도를 하고 이제 성도들을 맞이하고 하면서 교회 한 사람 찾아오는 것이 너무 소중하다는 것을 배웠거든요. 아무리 그 사람이 남루한 옷을 입고 배우지 못한 분 같아도 그 한 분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예수님은 저보다 훨씬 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신데 자기를 기적의 떡을 먹고 바다를 건너서 자기를 찾아온 사람들을 왜 반가워하지 않으셨을까요? 좀 이상하거든요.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나를 찾아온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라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곧 예수인 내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하나님 아버지의 인치신 자니라. 이렇게 좀 어려운 말씀을 하세요. 요약하면요, 하나도 안, 감, 안 반갑다는 뜻이에요. 나는 너희처럼 떡 먹고 배불러가지고 그 떡을 계속해서 평생 먹기 위해서 나를 찾아온 그런 사람들은 반갑지 않다. 내가 찾는 사람들은 표적을 보고 아, 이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하나님이구나, 이런 것을 깨달아서 하나님의 어떤 법을 사모해서 찾아오는 사람을 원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예요. 제가 지금 여러분께 이렇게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이 짧은 구절을 제가 해석하는데 정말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그냥 보니까 뭔가 예수님이 이 사람들을 반가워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제가 알겠더라고요. 그런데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표적을 본 사람들은 예수님이 기뻐하시고 떡을 먹고 배불러서 그 떡을 더 얻어먹기 위해서 온 사람은 싫어하시고, 그게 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뒤에 계속해서 보면요, 예수님께서 얼마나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꿰뚫어 보시는지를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그러거든요. 음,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을 하면 그 하나님의 일을 한 대가로 떡을 먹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이렇게 물어요. 저는 교회를 개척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고 찾아오는, 봉사하겠다고 찾아오는 성도 한 사람 너무 귀하거든요. 예수님도 그런 사람을 기뻐하실 거예요. 그런데 이 자리에서 예수님은 그 말을 하나도 기뻐하시지 않아요. 그러면서 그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하고 물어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의 보내신 자는 자기 자신, 예수님 자신을 말씀하시잖아요. 나를 보고 믿는 것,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너희들이 믿고 따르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보통 생각이 그렇잖아요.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저희는 이미 당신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있는데요. 이렇게 대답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사람들의 대답이 이상해요. 우리가 당신을 믿을 수 있도록 우리한테 어떤 표적을 뭘 보여줄 수 있느냐? 표적을 보여달라. 어, 모세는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만나를 먹게 해줬다. 떡을 줬다. 하늘에서 저희들에게 떡을 줘서 먹게 했다. 그것처럼 당신도 우리에게 떡을 줘라. 그러면 우리가 당신을 믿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게 정확한 거죠. 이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주셨던 떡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하, 너무 하여튼 이렇게 비슷한 것 같은데 완전히 다른 차이. 예수님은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알아보시는 거죠. 그렇다고 여러분 예수님이 떡을 안 주시는 분이겠어요? 예수님이 얘기하세요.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시거든요. 그리고 모세가 광야에서 만나를 너희에게 주어서 먹게 한 것도 모세가 준 것이 아니다. 하늘에서 하나님이 떡을 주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쭉 그 뒤에 이렇게 예수님께서 많은 말씀들을 하시는데 결국 그 오병이어의 떡을 먹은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떠나거든요. 그들이 원하던 떡과 예수님이 주시겠다라는 떡 차이에, 떡 사이에 너무나 큰 차이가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들은 음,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라는 것을 믿으세요? 그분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그 말이 듣기에 좋으세요? 그게 듣기에 정말 아름답고 기쁘고 행복한 소리로 들리는 사람들이 믿음이 있는 사람이래요. 음, 제가 대학교 가서 성경 공부를 할 때, 성경 공부를 했을 때 그 센터가 있었는데요. 그 센터에 좀 재밌는 얘기지만 센터에 화장실이 있었는데요. 화장실에 딱 앉으면 내 그 변기에 앉아서 딱 보면 문짝에 제 눈높이에 이렇게 말씀이 붙어져 있었어요. 거기에 걸려있는 말씀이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이었거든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우리가 생각하는 떡은 아주 그날 그날 벌어서 먹는 떡이에요. 그리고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어떤 화려한 보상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주시는 떡은 생명의 떡이거든요. 근데 정말 예수님에 대한 깊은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그 믿음이 성장한 사람들은 정말 외양간에 소가 없고 뭐 밭에 식물이 없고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아무것도 없는 그 하박국 선지자의 말처럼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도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하겠다고 그분을 따라 나설 수 있는 그런 사람인 거예요. 그 사람은 마음속에 깊이 알고 있어요. 예수를 믿다가 굶어 죽은 사람은 없다. 예수를 믿고 기도하다가 망한 사람은 없다. 이런 것을 아는 거죠. 어, 저는 그 이제 대학교를 어렵게 졸업하고 제가 직장을 다니게 됐을 때 직장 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뭘 바래요? 직장 생활을 하면서 어, 사람들이 열심히 이제 일을 할 때 간절히 기다리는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월급날이거든요. 월급날만 기다려요. 저도 처음에 취직해가지고 대학 그 인천에 있는 어떤 그 종합병원에 약제과에 취직을 했는데 정말 간절하게 월급날을 기다리면서 일을 했거든요. 정말 정말 힘든 일이었어요. 월급도 제가 막상 한 달이 지나서 받았는데 너무나 박봉이었거든요. 정말 박봉이었는데 그래도 그 월급 받으려고 최선을 다해서 일했어요. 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그렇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한 달 내내 내가 열심히 일할 때 어떤 믿음으로 일하겠어요? 내가 이 근무 일수를 다 채우면 월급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 믿음을 가지고 제가 아직 받지도 않은 월급을 바라보면서 한 달 동안 일을 하거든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그렇다는 생각이 들어요. 내게 상 주시는 하나님, 나를 알아봐 주시는 하나님, 어, 누구보다도 내 마음속 깊은 것을 아시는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구원해 주실 하나님을 바라고 믿고 그분께 예배를 드리게 되는 거죠. 그것도 어떤 일정한 일수를 채워야 월급처럼 받을 수가 있어요. 작은 은혜는 빨리 받아요. 큰 은혜는 시간이 많이 걸려요. 저는 한, 음, 거의 이십오 년, 아니에요. 거의 삼십 년 정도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작년부터 해가지고 제가 정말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 같아요. 어떤 은혜는 한 달 만에 받을 수도 있고 어떤 은혜는 내 자녀대에 가서 나타나는 그런 은혜도 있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멋진 분 같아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인자가 세상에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 믿음을 보겠느냐? 인자가 세상에 올 때, 예수님께서 세상에 다시 오실 때 믿음을 보겠느냐? 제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 모두가 다 예수님께 그런 믿음 있는 자로 칭찬 받으시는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